오늘 그 10곡을 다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?
건배 오케이. 그 한 명씩 그 노래 하나 스포할까 솔직히?
좋아 좋아 좋아.
되게 기대.
철로야, 잠시 나갔다 오고.
정말 뭐 10곡 10곡 나왔.
예측할 수.
야.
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 노래가 좋더라고요.
어떤 노래?
어허 어허. Where you at?
뭐야? 왜 이거 뭐야?
나도 모르겠어.
뭔 노래지? 아,
아, 이건 진짜 그 애드립.
아, 뒤로
맞아.
아니야.
아니, 지성이 안 해?
아, 나 왜 이렇게 어렵지?
아니 스쿠스쿠도 있어.
Drop a bomb!
오. 아, 이 파트 쩔었어 진짜.
아, 나 그 노래 하고 싶은데.
하지마.
<laughs>
하지마.
아, 이런 거 괜찮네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트
Looking like a blur.
어?
Looking like a blur.
이거
디어드림 아니에요?
있어.
Fireball.
나 아까 했어.
너 알지?
Fireball.
이거 했어? 아, 그러네.
아, 그러네.
해찬이는 마지막.
Looking like a blur.
아, 나 미안해. 나 이거 할래. 나 이거 할래.
근데 노래가 진짜 이래요.
진짜.
진짜 나는
이거다 이거.
나 그.
아, 불안해.
아, It's time.
아, 맞아 맞아.
It's time.
이 노래 제목이 내가 알기로는 처음처럼인가?
아, 처음처럼.
아, 그 노래구나.
아, 처음처럼.
아, 그 노래. 좋아.
맑고 깨끗한 처음처럼.
처음처럼.
좋아 좋아 좋아.
깨끗한 처음처럼.
처음처럼.
좋아 좋아 좋아.
어차피 다 불러도 모른대.
아, 왜요 왜?
그럼 어.
내가 해?
아니 근데
이번에 근데 그러니까 5월 10일에 여기까지만 할게요를 하고 싶었는데 진짜 분위기가 이럴 줄 알았어.
아니, 5월 10일에 5월 10일 맞잖아.
아, 너 설마 이런 거 원하는 거구나.